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 청소년부가 많은 혼란 가운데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혼란 속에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청소년부의 몸과 마음을 회복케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기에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예배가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큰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은혜로 한 주를 살아갈 때 큰 버팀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 마치는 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잊지 않으며 살아가는 부천일신교회 청소년부 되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날, 주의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하여 정한 시간에 주님을 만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코로나십구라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순차적으로 등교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 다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말씀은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십 일이죠. 이십 일 날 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이제 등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약 팔십여일간 어, 여러분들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 등교, 개학이 미루어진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영국 등교가 미뤄지면서 최대 현안이죠. 고등학생들, 고삼들의 대입을 비롯해서 각종 학사 일정이 불투명해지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학생들과 또 학부모들이 애태웠고 또, 또 한편으로는 교내 집단 감염을 우려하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면서 많은 학부모님들과 또 학생들이 함께 기도하며 상황을 지켜보는 가운데 어, 지난 이십 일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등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교육부에 따르면은 이제 이십칠 일이죠. 다음 주 이십칠 일부터는 고이, 중삼, 또 초 일에서 이 학년, 또 유치원생 이렇게 등교와 또 개학을 진행을 하고, 다음 주인 유월 삼일에는 고일, 중이, 또 초삼, 사 학년 이렇게, 그리고 순차적으로 유월 팔일에는 중일, 초 오, 육 이런 순으로 이제 서서히 등교와 개학을 시작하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코로나십구라는 상황이 정리되는 듯 하는 그런 형국에 있었지만 또 갑자기 이태원 클럽이죠. 클럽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또 신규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위기를 느끼고 또 다시 어려워진 것이 아닌가 걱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각 학교별로 또 교육청에서는 뭐 격주 등교를 하기도 하고 또 격일제 등교, 또 오전 오후반 이렇게 이 부제로 또 수업을 진행하기도 하고, 하지만 각자 학교에 맞는 사정에 맞는 방식을 취하도록 그렇게 권고를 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고삼들, 이제 대입을 앞둔 고삼들은 원칙적으로는 매일 등교로 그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일, 이는 격주로, 또 초중학교 학생들은 원격 수업을 병행하고, 그래도 주 일 회는 학교 나가는 이런 방식으로 여러 가지 방식들을 도입해서 우리 학생들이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것들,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천 일신교회 청소년부 모든 친구들을 안전함으로 지켜주셔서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그래서 하루속히 모든 상황들이 정상화되고 또 특별히 우리 청소년부 예배가 다시 회복되어서 우리가 함께 온라인이 아니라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베드로전서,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은 이 로마 정부가 대대적인 정치적인 박해로, 박해를 가할 때 엄청난 시련 가운데 직면한 이 성도들을 기록하기, 격려하기 위한 목적으로 베드로가 기록한 그런 서신입니다. 지금 우리가 정치적인 그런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은 동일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고 또 우리를 살리고 또 우리에게 힘이 되는 그런 귀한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후반부에 흩어진 나그네라는 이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베드로가 이 편지의 수신자들에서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하는 것을 어떤 사람들은 어, 흩어져 있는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성도만을 가리킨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더 합당한 내용은 이것입니다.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을 포함해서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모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그 모든 성도들을 가리킨다. 더 확장하자면 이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까지도 포함되는 것이 더 합당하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실 때에 완벽한 사람, 완전한 사람만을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조금은 세상에서 능력 있고 또 권위가 있는 그런 사람들보다 조금 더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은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베드로를 사용하셨고 또 많은 사람들을 사용을 하십니다. 지금도 우리들 각자를 택하시고 또 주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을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실 때에 그 사람이 완벽해서 부족함이 없어서 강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자만을 들어 쓰시는 분이 아닙니다. 어, 강동구에 있는 오륜교회라는 곳이, 있, 곳이 있습니다. 그 교회에서 이 다니엘 기도회라고 해서 여러 강사들 또 여러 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간증자로 초대해서 함께 간증을 나누고 또 기도회를 하는 그런 기도회가 있는데, 이 다니엘 기도회에 예인건축연구소라는 곳에 소장으로 계신 이효진 소장이 곳에 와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간증을 했던 그 내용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효진 그 소장님은 여자분이신데, 여성분이신데 태어난 지 십팔 개월 때 이 연탄 아궁이에 끓고 있는 주전자 위로 거꾸로 떨어지게 됐다고 합니다. 십팔 개월이면 그런 구분을 할 수 없는, 이것이 위험한 상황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죠. 이 갓난아이가 끓고 있는 주전자 위로 거꾸로 떨어지게 되면서 얼굴과 손에 삼 도 화상을 입게 됐습니다. 의사들은 이 상황을 진단하기를 사망 진단을 내릴 정도로 치료가 어려운 상황이었다라고 이효진 소장은 그렇게 당시 상황을 얘기했었습니다. 죽음의 터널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지만 이 이효진 소장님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친구들에게 파충류다, 괴물이다, 또 귀신이다 라는 놀림을 받았고 매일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다라고, 살았다라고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화상 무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수술을 받았는데 그 수술에 안타깝게도 실패해서 이 흉터가 더 심하게 되는 그런 일까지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후유증까지 더 심해져서 학교를 더 이상 다닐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런 이 소장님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가 되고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이후에 이분의 삶은 완전히 다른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간증에 따르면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다. 늘 하나님을 원망했는데 또 죽지 못해서 사는 인생이었는데 또 길을 가다가 내 눈에 보이는 그 나무가 나를 비웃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는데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굴이 다쳤지만 눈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왼손을 다쳤는데 오른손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얼굴이라도 필요하시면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시고 제 생명까지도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인해서 고통받고 상처 입은 그분의 내면과 열등감, 또 낮은 자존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소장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음성을 들려주신 것 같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효진아, 너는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사람의 기준에 들어갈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름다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고자 했던 얘기는 그겁니다. 자신처럼 약하고 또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 약함을 자랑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더 강함으로 만들어주시고 나를 사용하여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증거하고 다닌다라고 그분은 간증을 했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베드로전서를 기록한 베드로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택함을 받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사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택함을 받은 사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베드로의 삶을 되돌아볼 때, 또 베드로의 모습들을 바라볼 때 베드로가 완벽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해서 사용받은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모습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또 인정받으려고 하고, 특별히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강했고 또 학력이 그렇게 높지도 않았습니다. 잘 배우지도 못했고 또 예수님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풍랑 가운데 바다에 빠지는 일들을 경험하기도 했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라는 그 내용들을 먼저 미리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는 주여 그런 일이 절대 결단코 주님께 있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안위와 성공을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베드로의 모습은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것들을 부인하고 또 예수님을 배신하는, 어떻게 보면 자격에 못 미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그의 삶을 마감하였고 또 우리에게 지금까지도 예수님의 제자 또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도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완전한 자가 아니라 불완전한 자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나는 부족하고 불완전하고 할 줄 아는 것이 없고 내 능력은 너무 초라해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부족한 베드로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이효진 소장님처럼 그, 그의 외모가 화상으로 인하여 사람들의 놀림거리가 되기도 하고 또 자존감이 땅에 떨어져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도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만나주시고 그의 자존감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또 소장으로서 또 예인 건축연구소라는 곳의 소장으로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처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제자로서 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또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청소년부가 우리 청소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다시금 새롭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하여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베드로는 부족하고 또 의심이 많았고 또 자기 자신이 인간적인 인정을 받기를 원했고 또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까지 정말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택하시고 사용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칭함을 받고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그렇게 기록, 기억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음을 이 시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 부천일신교회 청소년부 친구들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어서 강함으로, 강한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자, 먼저 드릴 광고는 이번 주부터 고삼 학생들의 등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사그라들지 않아서 조심스러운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함께 기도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자, 두 번째는 우리 예배 시간. 매주 오전 열 시 실시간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니 모두 시간을 잘 지켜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설교 노트 가이드라인입니다.
자, 일 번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번 듣는 중간중간 중요하거나 감동되는 말씀을 기록해본다. 뭐 구절이나 단어, 요점 정리 등을 해 주었으면 정말 좋겠고, 자, 삼 번 기록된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내 생활 속 어느 부분에서 적용 또는 돌아볼 것들이 있는지 고민해보고 기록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사 번 기도 제목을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용 관련을 해서 기도 제목을 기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자, 마지막 광고는 설교 노트 제출입니다. 자, 설교 노트는 가이드라인을 참고해서 오월 이십칠일 수요일까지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 선생님들이 기프티콘을 마구마구 쏘니까 이 점 유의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광고 끝.